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3냉기 죽음의 기사인데요. 어젯밤에 3냉기 덱에 대한 큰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이 덱을 정말 미친듯이 했는데, 저도 정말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게 3냉기 덱은 정말 사기입니다. 무조건 하세요. 진짜 이거 너무 좋아. 멀리건은 무조건 잡고 가는 멀리건이랑 조건부 멀리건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추천 멀리건, 부정한 알, 뼈 파괴자, 팔 관리사, 피조물 지구. 두 번째는 조건부 멀리건입니다. 겨울의 풀피리는 장소 카드와 함께 같이 잡고 가주시고요. 해골부화는 부정한 알이 잡히면은 함께 잡고 가시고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3냉기 죽음의 기사 진행시켜.
다리온 모그레인! 야생의 힘을 느껴라.
칠개 기사단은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안녕하세요.
진짜 희생이 무엇인지 보여주겠다.
이신우 알라.
와, 근데 내가 며칠 전까지만 해도 냉죽 진짜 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no no no, 개사기입니다 진짜. 진짜 냉죽 무조건 하세요. 진짜 너무 좋아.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메네실의 힘을 두 장 넣은 덱을 쓰거든요. 이게 존나 사기야 진짜. 오케이. 일단 지금 후공인데 1턴에 알을 깔아놔가지고 장소가 바로 나가도 바로 쓸 수 있는 환경이 되니까 일단 바로 썼고요. 일단 상대 쾌드로네. 오케이. 일단 이러면은 스무스하게 파괴자 끼고 영능 눌러야겠다.
칠개 기사단을 위하여.
이러면 어느정도 필드 잡았어요. 그리고 다음 턴에 장소도 활성화 돼가지고 다른 거 연기내서 바로 또 쓸 수 있고. 근데 하필 상대방이 쾌두르라서 잘 모르겠다. 쾌두르는 만난 적이 없어가지고. Oh no. 자, 이러면은 한번 그냥 네루비안 장로 생각해볼 수 있긴 한데, 장로 할까 그냥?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차라리 아싸리 겨울 뽑아서 상대 EDM 꽂고 카드 뽑을까 아니면은 이거 뽑을까 생각 중인데 그냥 이거 뽑을게요.
하늘을 노리라고.
칠개 기사단을
근데 솔직히 뼈파괴자는 되게 메네시림이 두 장 있으니까 그냥 초반부터 딜 누적을 하게끔 그냥 바로바로 썼습니다. 육성? 오케이. 프리지다라. 선생님.
진아즈샤리 다 받았었나요? 아주 못센 친구.
불가능하다.
아, 이거 너무 좋지.
몸 비틀어라.
자, 이 정도까지 왔으면은 다음 턴에 프리지다라를 내고 싶은데 아마 이 필드가 정리당할 것 같아서 살면은 이걸로 조지면 끝. 그 상대방 덱에 오닉시아 비늘은 들어가는 걸로는 알고 있거든. 찾네? 오케이. 차라리 방어도 올리는 것도 나쁘지 않지? 7마나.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어우, no. 끝났죠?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아사스!
위대한 운명이 널 기다리고 있다.
이제 끝없는 고통을 알게 되리라.
안녕하세요.
말해보거라.
이 멀리건에서 장소만 있으면 딱 좋을 텐데. 어우.
하늘을 노리라고.
지금 손패 보시면은 다음 턴 3턴이 조금 애매한데 오른쪽에서 뭔가 하나 왔으면 좋겠네.
하늘을 노리라고.
뼈파괴자. 제가 왜 메네실의 힘이 좋다고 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렇게 냉죽 미러전을 만났을 경우에는 이게 존나 좋아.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오케이.
고통을 안겨주마.
이게 진짜 나가서 상대방 하수인 얼리면은 아무것도 못한다니까?
진아즈샤리 다 받았었나요?
일단 이거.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쉣.
고통을 안겨주마.
나 딜루적 할까 그냥?
고통을 안겨주마.
아, 딜루적 하자. 프리지다라로 다음 턴에 낼 거니까 지금 뿔피리도 있어가지고 하나는 따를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여기! 까비.
내 냉기로 네 살점을 베어주지.
내 손에서 멀리 벗어나지.
자, 이러면 거의 이겼죠. NLC의 힘. 상대방이 경로를 또 써도 나 한 장 더 있어. 오케이. 아니, 지금 냉죽이 진짜 말이 안 된다니까?
다리온 모그레인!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다.
쓰는데 문제는 없을 거야.
지금 12시가 너무 부러운데, 부러운 이유는 500승을 달성해서 황금영웅이기 때문에 부럽습니다.
이건 네 가방.
짤. 당연히 잘라야지.
네 손 빌려줘.
방금 냉기 일격에서 나온 카드들이 너무 아쉬웠어, 진짜. 장소 나가야지. 다행히도 지금 뼈파괴자가 들어와가지고 상대방의 하수인 깔아도 잡을 수 있습니다.
추위를 못 버티겠나?
하늘을 노리라고.
오, 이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정치는 건재하다.
오케이.
실점한 만큼
지금 막 상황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라서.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장로. 야, 잘 뽑았네. 부정한 알. 지금이 제일 중요한 턴인데 타사리안 알 할까 그냥 선생님 할까? 이게 낫겠다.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아, 까비.
실점한 만큼 득점해주지.
하늘을 노리라고.
야, 차라리 딜루적 시키는 게 나아. 다음 턴에 장소도 쓸 수 있으니까 이거 연계해가지고 쓰면 돼. Oh no. 오. 이러면은
진흙의 기사단의 이름으로.
나이스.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치면 칠수록 좋지.
오케이. 오케이, 완벽해. 완벽해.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여기 본체. 본체. 아이고야.
몸 비틀어라.
야, 저게 안 들어가냐?
우리는 산자들은 못하는 걸 할 수 있어.
괜찮아. 상대방이 서리거렁의 경로 쓰면은 나는 이것도 쓰도 되고 <laughs> 이것도 있고 할 게 많다. 나가라.
내 마음을
사랑해요.
스칼렛!
모두 죽음으로 나를 섬기리라.
부정한 기운이 감도는데?
안녕하세요.
아, 반가워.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어제 7800등이었는데 지금 5500등이면 많이 올린 거
바람을 허락하노라.
쓰는데 문제는 없을 거야.
아닌가 그래도? 나는 2000등 2500등 올렸으면 많이 올렸다 생각하는데. 아, 결국엔 잡히네.
이럴 경우에는 그냥 빡세게 나가야 돼.
추위를 못 버티겠나?
이 죽기 장소가 왜 사기인 이유가 <laughs> 스탯이 존나 말이 안 돼. 속공 달려있는데 4, 5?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내 피는 리치왕을 위해.
현재 정규에 있는 장소 카드만 생각해도 이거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카드입니다. 이건 변함없어.
정치는 건재하다.
근데 내가 초반부터 카드가 많이 안 나와서 상대가 죽긴데 잘 모르겠다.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영치를 때린다.
추위를 못 버티겠나?
아, 계속 전령에서 서리고랭이 경로만 계속 나오네. 솔피리 같은 거 나오면은 지금 불안이랑 같이 있으니까 연계해서 좀 할라 했더니. 어우. 오케이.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이 방해꾼 놈들.
아니 솔직히 역병의 일경이 좋은데 이거 뽑은 이유가 이번 턴이 쩝쩝이 턴이라서 좀 자르고 가려고. 안 쓰네? 아, 이거 4, 5 그건데? 좆됐네.
운명이 너를 부르고 있다.
발버둥은 치면 칠수록 좋지.
방해꾼 놈.
그래도 혹시 몰라서 네루비안 장로에서 이제 경로 나오면은 계속 쓸라 했는데 안 나왔어. 야, 이거 불안 안 잡으면 난리 난다. 나 진짜 난리 칠 거야 이걸로. 큰일 나. 야, 근데 상대방 죽겠는데 불안은 바로 자르지. 자를 만한 카드가 얼마나 많은데. 이거 내가 가지고 있는 이거 일격에도 바로 그냥 자꾸 죽는데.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어우 쉣. 오케이.
종아리뼈, 정강뼈,
이렇게 계속 필드 압박해야 돼. 압박을 해야 됩니다.
냉기의 선물이 우리에게 깨달음을 줍니다.
방해꾼 놈.
이렇게 보면은 냉죽이 존나 사기인 것 같긴 한데 혈죽도 잘 막으면 되게 잘 막아. 진짜로. 흡혈? 으흐. 이러면은 한 번 더 쓰자.
이 방해꾼 놈들. 내 냉기로 네 살점을 베어주지. 시간이 기다려주지 않는다고 죽음의 기사 친구.
난 할 만큼 했다. 너 이번 턴에 차라리 그거 써. 그 뭐냐 그거.
너의 영혼은
내가 말한 건 이게 아니었는데. 오케이.
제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아직 못 쓴 친구?
아, 이거 애매한데? 다음 턴에 봅시다.
너 맛있게 생겼다.
오케이, 쩝쩝이. 오케이. 안돼, 야, 프리지다라 이제 못 써, 이제 저거.
발버둥은 치면
이 혈기가 무서운 게 생흡이 진짜 말도 안 되게 돼가지고. 괜찮아, 다음 턴 이것도 있고. 아, 쉣. 괜찮아?
이 방해꾼 놈.
잘 가라. 뿌.